도전 두 번째 이거 이로치 루어를 껴야지. 이로치로 나올 수도 있나? 가자! 까비. 용의 파동 쏘면은 죽을라나 얘는? 물한 아까 용의 파동으로 프리저 피 반 깎았는데. 핫? 얘한테는 물이 안 통한다. 그래, 오케이. 그러면 핫삼이 나와. 일단 피 조금이라도 때려. 깎어, 깎어, 피 깎어. 피 깎어. 우리 칼등치기 열심히 해. 조금이라도 피 깎어. 칼등치기. 오케이. 그 다음에 팬텀으로 재워. 재워. 재워, 재워. 잠들. 야, 쟤 뭐 기 모은다는데? 기 모아서 이상한 짓 하기 전에 빨리 죽여야 돼. 아, 죽이는 거 아니지. 빨리 잡아야 돼. 힘 모으면은 되게 세지나? 충전이. 근데 저 충전으로 얼마나 원컵 내려고. 동굴, 동굴, 다크볼. 밤, 어둠, 동굴, 다크볼. 다크볼을 던져줘야지. 아, 잡았다, 잡았다. 빠밤빰빰빰.